자, sixty, 아, fifty-six, servant.
fifty-six. Servant?
음, servant, servant가 뭡니까?
응? 이건가? 어, 하인인가 맞나?
그렇죠. Noun.
Noun.
A person who is paid 어, to work for another
Person. Is. Paid. 음. Work. For another.
in the others other apostrophe s house.
Others. Other. House.
음,
어, 역시 소설을 많이 봐야 돼. 이런 게 많이 나오니까.
음, 음.
하인? 어, 뭐야? 그냥 일하는 사람인가?
그냥 하인이라면 돼.
어, 한 사람.
그 일하는 사람도 맞는 말이고.
그 사람은 뭐 지불된?
음, 그렇지.
음, 그 뭐야?
음,
뭐 to work 일하기 위해.
음, 그렇지, 그렇지.
음, 음, 다른 사람을
그렇지.
위해 그 다 뭐야 다른 사람을
음, 음, 음.
아 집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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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다른 사람 집에 가가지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일해가지고 대가를 지급받는 사람이다. 그래, 거의 하인의 servant. 자, example. They have two servants.
Have two servants.
음, 음,
음. 그들은 가지고 있어요.
음, 음,
두 명의 하인을 들을.
음. 그렇죠.
음.
fifty-seven.
음.
Serve.
Serve.
음, serve, serve.
서, serve.
음. Serve.
이거는 음.
어, 그렇지. Serve가 뭡니까?
대접하다.
그렇죠. Verb.
음.
To work or do a useful job for.
Work. Do. Useful. Job for.
음.
이걸 뭐라 했더라? 음.
섬기다.
섬기다. 음.
대접하다도 맞아. 근데 가장 기본 뜻이 보통 섬기다.
음. 어.
그러니까 servant가 섬기는, 섬기는 자 해갖고 하인이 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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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o work.
음,
일하거나
음, 그렇지.
하다.
음, 음, 그렇지.
한 유용한 <laughs> 일을 뭐뭐를 위해.
그렇죠. 그렇지.
음.
자, example.
음.
Serve your country.
Serve your country.
어,
섬겨. <laughs> 당신의 나라를.
그렇죠. 그렇지.
그러면 시, 신을 섬기나 그런 걸 할 때도 serve 쓰나?
그렇지. 그렇지. Serve도 써.
음.
자, fifteen A.
음.
Service.
서비스.
음, 서비스가 뭡니까? 서비스.
서비스는 뭐 서비스 <laughs> 서비스인데 뭐지?
그렇지. 그러니까 섬기는 것 해갖고, 근데 이 말이 좀 마땅한 게 없어서 서비스라는 말을 가장 많이 쓰고, 굳이 번역을 하면 봉사 정도로 번역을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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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봉사가 그 섬기는 일 이랬다니까.
음, 음, 음.
자, now, attention to buyers, buyers, buy,
Attention. Buyer? 응? Buy? Buy, 아, buyers.
earth, 그렇지.
음.
In a store or to guests
Store.
To get
어, guest에서 S 붙인 거.
그, 아, 음, 음,
G U E S, 어, guests in a hotel, 콤마, restaurant,
in a hotel, 콤마, restaurant, 아, 레스토랑 어떻게 적더라?
어, 콤마, restaurant, rest, rest, are you rent,
터, 레스토, 어, 우? 응? Are you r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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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A U, rent, 오케이. rent, rent, 어, 음, restaurant, 콤마, et cetera.
란트? 어, 란트, 어, 응, 콤마, et cetera.
음,
서비스 보, <laughs> 뭐, 봉사, attention, attention, 주목하는 거야?
음, 봉사 정도로. 음. Attention 여러 번 났다.
주목하는 거야?
주목도 맞고, 여기는 주목이 아니고, 의도.
음, 뭐, 음, 의도?
음, 음,
의도하다. 그 사는 사람에게
그렇지. 근데 주목도 맞겠네.
한, 뭐야, 안에서 또는 guest 그냥 손님들에게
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한
Guest, guest. 그렇지.
그 호텔, 호텔은 어 호텔 <laughs> 숙소라 해야 되나?
음, 그렇지. 호텔에는 호텔을 하면.
음, 호텔, 레스토랑, 뭐 식당
음, 음, 음. 그렇지.
등에서 음,
음. 그러니까 attention이 약간 뭐 이런 접대하는 것도 되는 것 같다. 그 attention 의도하다, 집중하다.
음,
아까 전에 네가 뭐였노?
음, 주목, 음,
그 주목하다. 뭐 약간 이렇게 뭐 그렇게 하는 것도 되는 것 같다. 자, example. The service
서비스,
in this place is slow.
this place, slow, 그 봉사,
어, 어, 음,
이 장소에서
음,
으, 너무 그냥 느려요.
음, 음, 그렇지.
음, 음,
음, sometimes. 어, 이 문장이 두 개였네.
음, sometimes, 마침표, 음, 음,
음, 음, 마침표하고, 마침표, 어, 하고, sometimes you have to
you have to wait ten minutes
wait ten minutes 음, for service.
for service.
음,
뭐 가끔씩
음,
뭐 당신은 기다려야 돼요.
음, 그렇죠.
십 분 동안 뭐 봉사를 해.
음, 음, 그렇죠.
음.
자, fifty-nine, set.
Set,
음, set가 뭡니까?
sitting, 놓다, 음.
음, set. 그렇죠. Verb.
Verb, to put, to add, to stay in a place.
To put, so as to stay in a place. 음,
놓다, 놓다, 뭐 그 머물게 한 장소에서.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자, example. Set that heavy load, heavy load.
Set that heavy load, 아, road.
어, down here.
어. Down here.
음,
어. 놓아.
음, 놓으세요.
그, 음, 세요.
아무도 명령할 때도 요를 갖고 붙여주라.
그, 무거운
음, 이 무거운 짐을
짐을, 뭐, 아래, 아래로, 여기에.
아래로, 음, 여기에, 여기 아래에다가 무거운 짐 놓으세요.
음, 음.
이런 말. 자, example. 아, 했네.
<laughs>
sixteen. Settle.
Settle.
음, settle이 뭡니까?
이게 뭐였지? 아,
이것도 set에서 놓은 말이야. 이 settle 여러 번 했다.
어, 어, 음.
자, verb. To go and live in.
To go and live in?
음, 음.
어? 살다?
Settle이 정착하다.
음. 정착하다. 아, 가고, 가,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것도 set에서 나온 거야. 그러니까 놓아지다. 그러니까 오랫동안 놓아진 거, 오랫동안 한 곳에 있다. 이래가 정착하다가 된 거야. 자, example.
음. 셋에도 stay라는 말이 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Example.
They got married and settled in San Francisco.
They got married and settled in San Francisco.
음, 어.
이건가?
F R A N C I S C O.
씨아이에스씨.
어.
샌프란시스코 지티에이 배경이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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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들은 결혼했어요. 그리고 정착했어요.
음, 음.
샌프란시스코에서. 예.
그렇죠.